마지막 저희 주제만 좀 다뤄봐야 될 것 같은데요.
아, 이거 이 주제 정말 그렇죠. 여기서만 다루는 주제죠, 이게.
자, 김명수에 대한 얘기, 왜 이렇게 검찰이 늑장 수사를 했는가에 대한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
야.
여러분, 그 김명수 다 아시는 것처럼 문재인 정부 때 대법원장으로서 진짜 뭐 입에 못 담을 짓거리 많이 했는데, 사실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법치 아니겠습니까?
예. 그렇죠.
사실 이제 그 법치 때문에 윤석열 검찰총장도 우리가 대통령으로 만들었던 것이고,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법치에 대해서는 진짜 아무리 우리가 대통령을 찍었다라고 해도 대통령께서 법치를 무시하는 행동하면 저희가 비판할 만큼 정말 이 법치에 대해서만큼은 저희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, 그 법치의 상징적인 인물이 또 대법원장 아니겠습니까?
네. 그렇죠. 그러니까 대법원은 어쨌든 신을 대리해서 인간을 심판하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좀 흠결 같은 게 좀 있으면 안 되잖아요.
예. 음. 그렇죠. 음.
근데 그 김명수는 뭐 알다시피 엄청난 거짓말을 했고, 그리고 그게 녹취록까지 있는데도 거짓말을 했다가 들통이 난 거기 때문에 이 대법원에 대한 신뢰를 망가뜨린 사람이고요.
음. 그렇죠.
실제로 이 말보다 저는 이 말도 그냥 잘못했는데 그거 말고 이 사건 배당하고 이런 과정에서 좀 많이 좀 잘못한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들고요.
주범이죠, 주범. 음. 어. 음음.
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게 언제야? 그게 2018년인가 2019 뭐 그래 그때 얘긴데 아직까지도 이게 수사가 안 되다가 이제 퇴임하고 나서 비로소 수사를 하는 거 보면은, 아니 원래 이런 거는요, 그러니까 대법원의 신뢰 회복을 위해서 바로 수사 들어가서 이렇게 판결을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렇죠. 작년 9월에 퇴임하고.
오히려 판사는 더 자기 자신에게 엄격해야 되는 존재인데 왜 이걸 이제서 하는지 모르겠고요.
음.
그리고 같은 대법관이었던 권순일 같은 경우도 이거 50억 클럽의 거의 핵심 인물이 권순일인데 이거에 대해서도 좀 조사조차 못하고 있어요.
음. 그렇죠. 그러네.
이게 그러니까 예, 그러니까 박영수나 뭐 이런 뭐 누구냐 김모씨 무슨 의원 있잖아.
이거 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? 아직도 뭐 별 얘기가 없네요. 예. 음.
어쨌든 그런 사람만 수사하고 왜 권순일이 몸통인데 대법원 그 판결에 영향을 미친 권순일을 왜 조사하지 않는 것인가? 아니 화천대유 가가지고 1,500만 원씩 월급을 땡겼으면 당연히 이건 대가성이라고 봐야 되잖아요.
음. 그렇죠.
근데 왜 안 하는 것인가?
음.
이게 정말 판사들을 이렇게 무서워하고 이러는데 정작 그러면 판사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더 엄중한 판결을 내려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란 말이야.
그렇죠.
어쨌든 이번에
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김명수가 대놓고 거짓말을 했던 게, 당시 이제 그 민주당이 적폐청산이다 뭐다 하면서 뭐 판사에 대한 그 또 탄핵까지도 사상 초유로 했었죠.
예. 네. 예.
근데 그 전에 이제 임성근 부장판사가 먼저 사표를 내려고 했던 겁니다.
그러니까 민주당이 탄핵하려고 그럴 때, 아이, 나 그냥 들어서 때려친다.
그렇죠.
이렇게 얘기했더니, 그럼.
임기도 얼마 안 남은 상태였고, 그래서 사표를 내려고 했더니만 김명수가 이 임성근 부장판사한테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죠. 야, 아니, 민주당이 저렇게 난리를 치고 있는데 내가 그 사표를 받으면 어떻게 되겠냐. 그러니까 사실상 대법원장으로서 야, 민주당 저 개짓거리 내가 막아줄게.
그러니까. 예.
저렇게 어떻게 판사를 갖다가 겁박하고 협박할 수가 있어.
아, 그러니까.
이 법치를 무시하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입장 표명을 해도 모자를 파네.
그렇지.
민주당의 그 짓거리에 같이 놀아난 거예요. 거기에 이제 굴복을 하고.
그렇지. 그렇지.
근데 더 소름이 끼치는 게 그 문제가 제기가 되니 자기가 억울하다면서 국회에 문서까지 보내가지고 해명을 했던 겁니다.
그렇지.
근데 그 문서가 개구라였던 거죠. 그러니까 개구라였던 게 드러난 것도 임성근 부장판사의 녹취록이 공개가 됐기 때문이에요.
그러니까
네.
임성근 판사가 오죽 김명수를 안 믿으면 미리 녹취를 하겠어요.
그러니까요. 만약 안 했으면 이거 진짜 묻히는 거예요.
이거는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.
그래서 그때 제공했던 문서, 국회에 냈던 문서가 공문서인데 이 공문서가 허위다라고 해서 고발 조치가 이루어진 겁니다.
네. 네.
근데 그렇게 고발이 된 지 3년 5개월 만에 1심 판결이 나온 게 아니라 3년 5개월 만에 소환 조사를 한 거죠.
소환 조사. 야, 진짜.
네. 물론 이제 이 그 김명수가 현직의 대법원장이다 보니까 얘도 그러니까 미친 인간인 거예요.
네.
그런 거짓말을 했다라는 게 들통났음에도 불구하고 임기를 다 채우는 게 이게 제정신입니까?
네. 말도 안, 임기도 더럽게 이래. 6년, 6년. 2017년부터 2023년까지 근무했어요.
진짜 더럽게 길어요.
와, 그동안 재판 지연이 심각했잖아요.
예.
재판 지연이 정말.
그렇죠, 그렇죠. 예. 그래서 이게 작년 9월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이 김명수가 퇴임을 했는데 이제 의문이 남는 건 그거죠.
예.
아니 지금 이원석 검찰총장이 임기가 2년 가까이 되고 있는데 작년 9월에 퇴임을 했으면 바로 즉각적으로 소환 조사를 해가지고 조사를 했으면 되는 것이지 왜 이것도 지금 10개월 가까이 지나고 나서 이게 지금 결판이 나는 것도 아니고 소환 조사를 왜 이제서야 하냐라고 하는 게 이게 늦장 대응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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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찰로서는 근데 좀 눈치를 너무 많이 본 것 같아요.
눈치를 보는 거죠.
근데 검찰이 그러면 안 되지 않나 사실.
눈치 보면 안 되죠. 법 앞에 평등하다면서요, 모든 사람은.
예, 눈치 보면 안 되죠. 그러니까
그리고 또 이번에 경기도 법인카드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서야 이재명 대표 부부한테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. 이게 지금 몇 년 된 겁니까 도대체?
이재명 법카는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이건 그렇게 어려운 사건도 아니에요.
이거 언제 끝나요 도대체 이거? 예.
그냥 그 법카 내용만 딱 따져서 바로 기소해도 되는데 아직 이재명 기소 안 했잖아요.
그렇죠.
예.
거기에다가 김건희 여사에 대한 문제도 생각해보면 도이치모터스도 아니 정권 바뀌었지. 거기 검찰총장도 이원석 됐지.
예.
그럼 도이치모터스 바로 그냥 불기소로 그냥 끝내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근데 그거를 계속 시간을 끌다가 결국에 지금 특검이다 보다 이 지경까지 되는 거고.
이건 예. 그러니까 이런저런 눈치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이제 뭐 무혐의 불기소를 딱 해버리면은 이제 뭐 욕 먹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더 욕을 더 많이 먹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더 리스크만 더 좀 키워놨어요.
그런 걸 염두에 둔 것 같아요. 키운 거죠.
그러니까 되게 안 좋은 선택을 한 거죠.
그렇죠.
예.
그리고 또 디올 파우치 그 문제 같은 경우도 본인이 제일 잘 아실 겁니다.
예.
이거는 애당초 기소가 안 된다는 걸 법적으로.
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럼 당연히 그냥 불기소 처분으로 그냥 끝내버리면 되는 건데 굳이 굳이 무슨 뭐 소환 조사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일을 또 더 키운 거예요.
네. 그러니까 아, 말도 안 되죠, 진짜.
그러니까 이게 지금 도대체 이유가 뭘까?
그래서
교수님 보시기에는 이원석 검찰총장도 임기 말 돼가지고 뭔가 개인적인 명예나 이런 좀 욕심이 지금 들어서 이렇게 좀 오버하는 걸까요?
저는 뭐 개인적인 명예가 뭐가 있겠습니까?
네. 네네.
근데 그냥 저는 단지 좀 너무 소극적이지 않을까. 그냥 예, 뭐 저는 이분이 수사는 잘하는데 어쨌든 뭐 높은 자리에 있으면은 조금 뭐 그거는 좀 아니까 수사 잘하는 거랑 리드하는 건 좀 다른 것 같아요.
아, 사람 성향 자체가 어. 어어. 음. 음.
그래서 자기 걸 좀 잃더라도 그냥 좀 이렇게 좀 질러 해야 될 걸 해야 하는, 욕도 먹을 만큼 먹어도 뭐 어째 내가 옳은 길을 가는데 근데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조금 너무 좌고우면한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들어요.
음. 음. 그죠. 먹는 자리인데 원래 욕 먹는 자리예요. 그럼요. 막판에 가가지고 갑자기 욕 먹는 스탠스를 좀 감내를 하고.
예. 예. 더구나 보수에서까지 욕을 많이 먹었어요.
예.
그 바람에.
그러니까요. 방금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 때문에 사실 저희가 계속 좀 의심을 하는 거죠.
예.
예.
난 진짜 그러고 보면 내가 검찰총장 체질이야. 야, 욕 먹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. 진짜로.
아, 잘 압니다.
근데 사법고시를 통과를 못했어. 아, 진짜. 그렇습니다.
사법고시 보셨었어요?
아니, 안 봤죠. 내가 어떻게 봐.
아.
<laughs> 아, 책도 없어. 왜 그래서 진짜. 아니, 우리 아까 드립 하나 찍고 있었는데 그냥 바로 지나가 버려서 서운한 거 있어요.
뭐였어요, 그래서? <laughs> 네, 뭡니까?
김명수 때문에 활명수가 안 팔려요.
네.
이 말 하려고 그랬어.
안 하시길 잘하셨네요. 네. 네.
근데 이런 드립을 유튜버 중에서 나만 하는 거 할 수 있는 거예요, 이거는.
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
<laughs> 이유가 있지. 너무 유치하잖아. 요새 그 이름, 그러니까 똑같은 동음이어 이런 거 드립은 요새 초등학생도 잘 안 해.
네. 잘 안 하죠. 네.
근데 이제 저는 추억에, 그러니까 저는 50대 이상에게 좀 어필하려고 그랬어요.
네.
뭐, 아니 뭐 젊은 사람만 듣나 이거?
네.
어?
어필이 뭐 되는지는 또 모르겠지만, 네.
난리 났어. 웃느라고 지금 왜 그래?
네. 세미님께서 저 오늘부터 백수입니다. 방학이라고 또. 방학이시면 이제 더더욱 많이 저희 또 성재준 TV 보실 수 있겠네요, 세미님.
아, 열심히 가르친 당신 쉬어라.
좋은 멘트인데요.
좋죠 뭐.
네.
예, learn, teach, teach hard and rest. 예, 이런 거죠.
알겠습니다. 오늘 저희 그래서 자네팡님께서 교수님이랑 개그 코드는 안 맞는 것 같다고. <laughs>
아니 제가 늘 웃길 수 있겠습니까? 이 개그라는 게 어려운 거예요. 그러니까 3할만 쳐도 훌륭한 사람이에요.
네.